비야레알, NON-EU 확보하기 위해 쿠보 임대 종료한다. 재임대 유력. 박지원 기자. 쿠보 타케후사가 비야레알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했다. 스페인 풋볼 에스파냐는 이십일일 비야레알의 미드필더 쿠보 타케후사는 임대 계약을 조기 종료하고 일월에 레알 마드리드로 복귀할 수도 있다라고 보도했다. 쿠보는 이천십구 년 여름 에프씨 도쿄에서 레알로 둥지를 옮겼다. 이후 바로 마요르카로 임대를 떠났다. 마요르카에서의 임대 생활은 나름 만족스러웠다. 쿠보는 서른여섯 경기에 나섰고 네 골 오 도움을 기록하는 등 주축으로 활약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알에서의 자리는 없었다. 결국 올 시즌을 앞두고 비야레알로 임대를 또 떠나게 됐다. 현재까지 열아홉 경기에 출전하고 있는 쿠보는 유로파리그에서 한 골 삼 도움을 기록했지만 리그에서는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 못했다. 특히 리그에서는 우나이 에메리 감독의 신임을 못 받고 있다. 리그 열세 경기에 출전했지만 선발 출전은 이번에 불과하다. 마요르카의 생활과는 대조적이라 할 수 있다. 심지어 비야레알의 핵심 미드필더 자원인 비센테 이보라가 십자인대 파열 부상을 당했다. 이에 구단은 그의 공백을 메꾸기 위해 쿠보를 내보내고자 한다. 매체는 쿠보는 현재 NON-EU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이보라의 대체자를 찾기 위해 쿠보를 내보내고 전력 보강을 목표로 한다. 쿠보는 레알로 복귀하더라도 출전 기회는 제한적일 것이라 밝혔다. 쿠보가 레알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겨울 이적 시장에 다시 타 구단으로 임대될 가능성이 높다. 아직까지는 레알의 지네딘 지단 감독은 쿠보를 미래 자원으로 분류하고 있기 때문이다.